생방송 오늘 아침 지금 함께하고 계신 시각은 8시 57분 58초 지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딸의 억울한 죽음을 밝히고 싶어하는 한 어머니의 사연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8년 전 한 아파트 화단에서 20대 여성이 숨진 채 발견이 됐습니다. 그 당시 경찰은 이 여성의 죽음을 자살로 종결을 지었는데요. 8년이 지나 지금까지도 그녀의 어머니는 타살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사건 추적했습니다. 환하게 웃는 딸의 모습은 생전 마지막 모습이 되어버렸습니다. 딸은 이날 엘리베이터에서 내리고 12분 뒤 아파트 8층에서 추락해 사망했는데요. 도대체 딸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큰아들이 연락이 왔었어요. 형아가 아파트에서 떨어져서 자살했대. 경찰서를 갔는데 경찰들이 사진을 두 장인가 두 장을 보여주면서 딸이 자살했다.
벌써 8년이 흘렀지만 어머니는 김순희 씨의 힘겨운 싸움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생업도 포기하고 딸의 죽음에 매달린 지난 세월, 12시간 만에 자살로 판명된 딸의 죽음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기 때문인데요. 자, 그날로 되돌아가 보겠습니다. 2006년 7월 21일 0시 18분. 정경아 씨는 지인들과 함께 술자리를 가진 후 그 자리에 함께 있던 선배 배 씨 부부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이로부터 불과 12분 후 그녀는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됐는데요. 시신을 인계받은 김순희 씨는 정경아 씨의 죽음에 강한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한두 번 맞은 게 아니야 이거는. 보니까는 막 시퍼래가지고 양쪽 눈이 이렇게 부어서 다 퍼렇고 입술이 부어서 막 다 터지고 다 터졌어 이런데도.
죽음의 의문을 품은 가족들은 국과수에 부검을 요청했고 결과는 놀랍게도 추락 이전 가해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예.
자, 결국 사망 5일 만에 재수사에 들어간 경찰. 이상한 점은 또 있었습니다. 시신 발견 당시 속옷도 없이 청바지 지퍼가 열려있던 것. 성폭행의 흔적은 없었지만 미심쩍은 부분이 생기면서 타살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경아 씨가 뛰어내린 것으로 추정되는 8층 창문. 하지만 경찰 감식에서 그녀의 지문은 발견되지 않았는데요.
이 주변이라든지 그러니까 잡았을 것으로 추정되는 부분에 지문이 아예 남아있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이나 이쪽에서는 지문이 없고 손을 대지 않고 이곳에서 이렇게 뛰어내렸다는 건데 쉽사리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인 거죠.
창문의 높이는 130cm가량, 키 167cm의 경아 씨가 자의로 올라갔다면 지문이 남지 않을 수가 없을 겁니다.
여기 피가 묻어 있다고 그랬어요. 네 번째 얘기.
또한 아파트의 한 주민은 7층과 8층 사이의 계단에서 끌려가며 흘린 듯한 혈흔을 발견했다고 증언을 했는데요. 게다가 몇몇 주민들이 사건 직전 부부싸움을 하는 듯한 큰 소리를 들었다는 증언도 있었는데요.
당시 함께 있던 일행들은 경아 씨의 죽음에 대해 알지 못했다고 합니다. 자리를 비운 경아 씨를 찾으러 나섰다가 발견하지 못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왔다는 것이었는데요. 자, 하지만 그 말에 오히려 의심을 품었다는 김순희 씨. 경아 씨가 추락한 위치는 현관문 바로 옆으로 찾으러 나갔다면 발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김순희 씨의 주장입니다.
얼굴 표정이 굉장히 어둡고 둘이 말이 없고 상당히 심각한 어떤 형태였다는 것은 뭔가 사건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런데 그것만 가지고는 살인의 범인이다 이렇게 또 단정할 수는 없거든요.
확실한 증거가 아니라는 거군요.
네, 이사간 배씨 부부의 집은 오랫동안 비운 듯 인기척이 없었는데요. 전화를 시도해봤습니다. 사건 당시 정경아 씨의 전 남자친구 문제로 큰 소리가 오갔지만 그들끼리의 싸움은 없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녀는 정말로 자살한 것일까?
자살할 만한 충분한 어떤 동기가 있는 경우가 많고요. 평범하지 않은 언행을 해온 상황이 알려지기도 하고 사전에 어떤 그 준비된 그런 정황들이 포착이 되는데.
정경아 씨의 마지막을 배웅한 오빠 내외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갔다 올게요 그러면서 그냥 또 만나서 온다고. 그리고 그 다음날 또 면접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서 그냥 평상시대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왜 죽을 사람이 일을 구하냐 이거죠. 그렇게 활발하던 사람인데 그렇게 뭐 우울증 있는 것도 아니고.
딸의 억울한 죽음을 밝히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했던 김순희 씨. 사건 6년 만에 재조사가 진행됐지만 역시 자살로 내사 종결됐습니다. 희망이 좌절될 때마다 김순희 씨는 첫 수사에 아쉬움이 남는다고 하는데요.
그때 당시는 그분들에 대해 의심을 할 수 있는 용의점 같은 게 전혀 없었어요. 다음날 또 아무것도 모르고 그 변사자 조끼하고 뭐 가방 갖고 나가는 이런 거 이렇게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그때 당시 그걸 우리가 의심할 정도면 뭐 그랬죠.
의심할 여지가 없다고 하지만 전문가들은 좀 더 꼼꼼하지 못했던 초동 수사를 지적했습니다.
초동 수사가 잘못되는 경우에 추후에 재수사가 이루어지더라도 상당한 시간이 흐르게 되면 증거가 훼손되거나 인멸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증거 확보가 어렵기 때문에 입증하기 더 어려운 문제가 있다라는 게 문제점이죠.
2014년 현재 정경아 씨의 죽음은 여전히 자살로 남아있는데요. 자살할 이유가 없다는 유족과 명백한 타살 의혹이 없다며 자살로 종결지은 경찰 사이의 팽팽한 줄다리기.
이대로 눈을 감고 죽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이 진상규명을 해서 좋은 곳으로 가서 편히 지내기 바란다.
이처럼 안타까운 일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네, 타살 가능성을 배제한 채로 12시간 만에 사건을 종결했다. 이 경찰의 미흡했던 초동 수사가 여러 가지 의혹을 좀 부풀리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유가족 입장에서 굉장히 안타깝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정경아 씨 어머니는 경찰, 검찰, 국가인권위원회 그리고 현재는 청와대 앞에서 1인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유는 딸의 죽음을 원점에서 다시 수사해달라는 내용인데요. 뚜렷한 증거도 목격자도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외롭고 긴 싸움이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직접적인 증거가 없기 때문에 자살로 종결이 됐단 말이죠. 재수사 가능성은 없을까요?
지금 두 번이나 재수사를 했었기 때문에 지금 다시 재수사를 하기 위해서는 결정적 증거가 다시 있어야 되는데요.
예.
지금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게 자살도 사실은 흔적이 남습니다. 난간에 지금 지문이 없다는 것이 사실은 있어야 되는 증거가 없다는 것도 또 다른 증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더 신경을 쓴다면 새롭게 재수사를 시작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